우리가 알다시피 신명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를 가르쳐 줍니다. 특히 그곳의 우상숭배에 대하여 경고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의 세상은 그때의 가나안과는 많이 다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가나안보다 훨씬 더 강력한 세상의 영향을 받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본문은 그래서 지금도 여전히 현실적인 메시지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가나안으로 한번 가보죠. 가나안은 이스라엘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코 물들어서는 안 되는 악한 풍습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가나안 종교는 온갖 종류의 본능과 욕심을 충족시키면서 사람들을 유혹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가나안 종교의 영향이 얼마나 심각했는지 잘 나타납니다. 이스라엘은 종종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대신에 눈에 보이는 바알과 아세라 목상을 섬겼습니다. 금욕과 욕구가 절제되는 거룩한 생활 대신에 마음껏 식욕과 성욕을 채울 수 있는 바알 종교를 따랐습니다. 그것이 그들의 영혼을 갉아먹고 그들의 생각을 오염시켰고 그들의 생활을 타락시켰습니다. 오늘 우리 시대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오감을 자극하고 본능을 충족시켜주는 것들이 범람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것들이 인간의 욕구 충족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것들이 절대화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의 위험성을 경고하는 말들은 거부당하고 있습니다. 그런 경고를 하는 어떤 종류의 권위도 거부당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정치인이 하든지 종교인이 하든지 교육자가 하든지 부모가 하든지 그 권위가 거부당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신앙 대신 바알을 택했던 이스라엘처럼 오늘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그러한 세상의 흐름에 몸을 내어 맡기고 있습니다. 우리 삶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둔다고 하지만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말씀대로 산다고 하지만 성경을 읽지 않습니다. 기도 열심히 해야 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기도하지 않습니다. 전도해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기회가 주어져도 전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헌금 생활 잘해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인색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말을 절제해야 된다고 하지만 절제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금이 간 인간관계를 회복해야 되는 줄 알지만 회복하지 않은 채로 살아갑니다. 정말 우리는 많은 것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것을 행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자신이 기독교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하나님보다는 세상의 영향을 더 많이 받고 있습니다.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세상의 풍속을 따라 살고 있습니다. 세상의 사고방식에서 자유하지 못합니다. 아니, 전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보면서 아무 매력을 느끼지 못합니다. 세상이 우리 앞에 고개 숙여 경의를 표할 만한 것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세상이 궁금하게 생각할 만한 것이 우리에게 없습니다. 때로는 세상보다 더 많은 죄를 짓고 세상보다 더 깊이 더러움에 물들어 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에 대해서 세상의 빛이고 소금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스스로에 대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고 자랑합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소망에 대해서 하늘에 있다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전혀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우리도 세상처럼 <clears throat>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에 묶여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일이면 교회 와서 회개하고 거룩하게 살기로 결심합니다. 그러나 한 주간 내내 세상의 영향을 받습니다. 세상의 사상에 물들고 세상의 주장에 고개 숙이고 세상의 뜻에 무릎을 꿇고 세상의 풍속을 즐깁니다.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지 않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 세대의 종노릇을 합니다. 마음에는 원이로도 육신이 약하도다. 예수님이 졸고 있는 제자들을 보고 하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우리 현실에서 자주 사용하는 핑계 말씀이 되어버렸습니다. 정말 우리는 스스로 보아도 마음에 들지 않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좀 반대되는 측면에서 본다고 하면 그만큼 세상의 영향력이 강한 것입니다. 우리가 매주일 회개하고 매주일 결단하는데도 넘어질 정도로 세상의 영향력은 막강합니다. 이 막강한 세상의 영향력은 어떻게 우리에게 옵니까? <coughs> 인터넷을 통해서 옵니다. 텔레비전이나 영화를 통해서 옵니다. 온갖 노래, 음악을 통해서 옵니다. 온갖 쾌락을 제공하는 모임이나 장소에서 옵니다. 책이나 잡지, 온갖 주장이나 가르침 등을 통해서 옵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놓치지 않아야 될 중요한 요소가 한 가지 있습니다. 조금 전에 열거했던 그 모든 것의 중심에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람입니다. 사람이 그 중심에 있습니다. 사람이 결정적입니다. 사람 없이는 그 어느 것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 없는 인터넷, 텔레비전, 사람 없는 책, 영화 존재할 수가 없죠. 사람이 있다는 말은 사람의 사상과 주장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영향력이 숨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 중에서도 무시할 수 없는 사람, 높은 지위의 사람, 물리적인 힘이 있는 사람, 인기스타 같은 사람, 그리고 뛰어난 사상이 있는 사람, 나와 가까운 사람. 바로 사람이 세상의 영향력을 우리에게 전해주는 도구입니다. 본문이 속해 있는 신명기 13장도 이스라엘을 유혹해서 신앙의 길에서 벗어나게 만드는 사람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크게 세 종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특별한 영적 영향력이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 두 번째, 특별히 나와 가까운 사람. 그리고 본문 뒤에는 보면 물리적인 힘을 행사하는 사람입니다. 1절부터 5절에 보면 영적 능력이 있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들은 주목받는 종교인들입니다. 이적과 기사를 행합니다. 선지자요 꿈꾸는 자들입니다. 예언도 하고 병도 고칩니다. 보통 사람들의 수준을 뛰어넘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을 초능력자로 우러러봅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렇게 유혹합니다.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따라 섬기자.
바로 여기에 그들의 거짓됨이 나타납니다. 참 선지자는 다른 신을 섬기자고 유혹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런 생각에 대하여 경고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런 점에서 많은 유혹을 받을 수 있죠. 아무리 병을 고치고 기적을 행한다 해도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 사탄으로부터 온 것인지를 분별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려고 하면 그 기적의 결론을 보면 됩니다. 기적의 결론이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 신뢰하는 대로 나가고 있는지 아니면 인간에게 집중하고 있는지를 보시기 바랍니다. 기적의 마지막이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는지 아니면 다른 신들에게로 향하는지를 유심히 보십시오. 사탄에게서 온 기적은 사탄을 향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기적은 하나님을 향하게 만듭니다. 사탄으로부터 온 기적이라고 하면 결코 따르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멸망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본문 바로 뒤에 12절 이하에는 불량배의 유혹에 대하여 말합니다. 그들 때문에 온 성읍이 흔들릴 수 있음을 말합니다. 그들은 어떤 물리적인 힘을 가지고 다른 신들을 섬기자고 선동하는 경우입니다. 그들은 권력을 가지고 수의 힘을 가지고 바른 신앙을 포기하도록 강요할 수 있습니다. 그 때문에 성읍이 흔들리고 민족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 적용해 본다고 하면 어떤 권력자가 자기의 힘을 가지고 신앙을 포기시키고 자기가 원하는 신앙으로 끌어갈 수 있습니다. 북한 땅이 그렇습니다. 혹은 많은 독재 국가들이 그렇습니다. 또 그보다는 조금 더 교묘한 이 시대의 흐름이 있습니다. 사회 흐름을 이용해서 예를 들어서 인터넷이라든지 각종 매스컴을 이용해서 기독교인들의 비윤리적인 면을 부각시키면서 다른 신앙을 찬양하는 방향으로 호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류의 일들이 가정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단체에서, 이 회사나 어떤 그룹에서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노골적으로 일어날 수도 있고 은밀하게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힘의 무서움은 큰 것입니다. 스탠리 밀그람이라는 분의 복종 실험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실험을 할 때 <clears throat> 명령을 내리는 사람이 앞에 있는데요. 좀 무시무시하고 덩치 큰 그런 명령자가 바로 코앞에서 명령을 내립니다. 명령의 내용은 전기 충격기 같은 것을 운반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걸 가지고 고생하는 애매한 희생자들이 바로 옆방에서 비명을 질러대도록 꾸며놓았습니다. 이 명령 받은 사람은 보통 사람들입니다. 사무원, 노동자, 전문직, 직장인, 직업, 그런 여러 다양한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은 잘 압니다. 자기들이 이걸 가지고 가면 그걸 가지고 딴 사람들을 괴롭히는 것. 그러니까 이 명령을 수행한다는 것은 대단히 나쁘다는 것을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인 남자 65%가 그 명령을 완벽하게 수행을 했습니다. 복종을 했습니다. 자기들이 가지고 있었던 윤리의식보다도 희생자가 질러대는 그 비명소리보다도 자기 앞에 명령하는 그 사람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힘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얼마나 힘이나 권력 앞에 약한 존재인가를 잘 보여줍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아무리 힘이나 여론이 짓누른다 할지라도, 권력이나 지위가 압력을 행사한다 할지라도 결코 신앙을 포기하거나 하나님을 배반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포기하고 그리 가면 잠시 보기에는 사는 길 같지만은 결국은 죽는 길입니다. 결코 비겁한 신앙인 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 번째 그룹이 오늘 본문 후반부입니다. 나와 가장 가까운 사람들입니다. 내 형제나 내 자녀나 내 품의 아내나 너와 생명을 함께하는 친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유혹합니다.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섬기자. 곧 네 사방에 둘러있는 민족, 혹 내게서 가깝든지 내게서 멀든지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있는 민족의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자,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의 대처 방법이 무엇입니까? 너는 그를 따르지 말며 듣지 말며 긍휼히 여기지 말며 애석히 여기지 말며 덮어 숨기지 말고. 철저합니다, 여러분. 따르지 말아라, 듣지 말아라, 긍휼히 여기지 말아라, 애석히 여기지 말아라, 덮어 숨기지 말아라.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 할지라도 부모 처자가 말을 한다 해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가까운 친구가 말을 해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냉정해야 합니다. 처벌은 어떻게 합니까? 너는 용서 없이 그를 죽이래, 이렇게. 그리고 죽일 때에 내가 먼저 그에게 손을 대고 후에 뭇백성이 손을 대라. 이 손을 댄다는 것이 그냥 타치하는 것이 아니고 돌로 치는 것을 말합니다. 용서 없는 사형입니다. 내가 먼저 손을 대라고 했습니다. 내 친구, 내 형제, 내 자녀인데 이 짓 하면 내가 먼저 돌로 치라는 것입니다. 무서운 것이죠. 무정하고 무자비한 법처럼 느껴집니다. 이런 무자비한 법 때문에 구약을 싫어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신약에는 용서도 많고 사랑도 많은데 구약에는 냉정하고 무서운 법이 많습니다. 신약에는 모든 사람들이 포용되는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구약은 철저하게 죄를 응징하는 무서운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문제들을 이 시간 다 논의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한 가지는 확실하게 해야 합니다. 그 정도로 우상숭배는 중대 범죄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심에도 불구하고 용서 없이 처단해야 될 정도로 심각한 범죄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를 알려고 하면 출애굽 사건을 이해해야 합니다. 본문 10절, 그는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너를 꾀어 떠나게 하려 한 자이니 너는 돌로 쳐 죽이라. 하나님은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건지셨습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셨습니다. 특별한 관계가 되었습니다. 부모 자식의 관계, 남편과 아내의 관계처럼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실로 엄청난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 은혜를 욕되게 하는 것, 그것이 우상숭배. 그래서 우상숭배는 무서운 죄입니다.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은 출애굽의 은혜를 무시하는 큰 죄입니다.
이스라엘이 바알을 섬기는 것은 가나안 족속이 바알을 섬기는 것보다 훨씬 큰 죄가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바알 섬기도록 유혹하는 것은 가나안 족속이 바알 섬기도록 유혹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죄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행하셨습니까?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믿기만 하면 구원받게 해주셨습니다. 영원한 사망에서 건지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지옥에서 건지시고 천국 백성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우리는 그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것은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축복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무시하다니요? 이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세상의 풍속에 따르다니요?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구원에 기초해서 이 본문의 엄격한 명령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구원 부분이 분명하지 않으면 이 명령을 가지고 엄격하다 안 하다 논의할 의미가 없습니다. 구원에 대하여 분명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이 본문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거기에서 다른 문제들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본문에 의하면 그러한 유혹이 돌로 쳐야 할 정도로 심각한 유혹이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올 수 있습니다. 형제, 자녀, 아내, 친구. 특히 품 안의 아내, 친구의 영향력은 결정적입니다. 이때 내 품의 아내, 품 안의 아내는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아내라는 뜻입니다. 혹은 보호하고 소중하게 대해야 할 아내라는 뜻입니다. 그 아내가 남편을 신앙의 길에서 벗어나게 할 수 있습니다. 인류의 조상 아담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인 하와를 통해서 시험을 받았고 넘어졌습니다. 아담 품 안의 아내가 아담을 실족하게 했습니다. 아담의 후손들인 우리에게도 그러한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인 아내 때문에 실족할 위험이 있습니다. 어느 부부가 독일 유학을 왔습니다. 남편은 경제학을 공부했고 아내는 피아노를 전공했습니다. 근데 이 아내가 철저한 엔티 기독교인이었습니다. 뭐 사연이 있긴 합니다만 시어머니는 믿음 좋은 권사님이셨습니다. 형님은 목사였습니다. 근데 그 어머니가 와 계신 동안 아들은 어머니 모시고 두어 차례 교회에 나왔습니다. 그때도 아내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어머니가 귀국하자 아들 다시 나오지 못했습니다. 물론 아들의 신앙이 약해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하지만 아내의 불신앙이 워낙 완강해서 남편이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꼼짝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시던 그 시어머니 권사님이 너무도 안타까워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품 안의 아내의 위력입니다. 그 옆에 뭐가 나오느냐? 너와 생명을 함께하는 친구가 나옵니다. 이것은 직역하면 내 자신의 영혼과 같은 친구입니다.
자신의 생명처럼 사랑하고 존중히 여기는 절친입니다. 그런 친구가 막강한 잘못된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친구가 유혹할 때 영향력은 너무 커서 치명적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청소년 때에는 친구의 영향력이 결정적이죠. 대개 청소년과 관계된 문제나 범죄가 발생을 하면 우선 가정환경, 그 다음에 교우관계를 살피는 법입니다. 친구를 보면 사람을 알 수 있습니다. 부모는 자기 자식이 잘못되면 즉각 친구 잘못 사귀어서 이렇게 됐다라고 말합니다. 신앙적으로 볼 때 친구는 이 세상 풍속이 들어오는 중요한 통로입니다. 대부분의 청소년들은 친구를 통해서 혹은 친구와 함께 술, 담배를 배웁니다. 성적인 이야기도 친구들과 함께 하면서 자랍니다. 부모님이나 선생님에 대한 욕도 친구들과 함께 하죠. 여러 가지 악한 일들을 감행하기 시작하는 것들도 친구들과 함께일 경우가 많습니다. 혼자서는 함께 할 수 없는 것들을 친구와는 함께 감행할 수 있습니다. 정상적인 정신으로 할 수 없는 일들도 친구와 부추기면 얼마든지 해버릴 수 있습니다. 또 이 청소년기에 다른 친구들보다 먼저 술 마시고 담배 피우면 빨리 어른 된 걸로 착각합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성관계를 경험하면 어른스럽다고 생각합니다. 큰 죄를 마음대로 지을 수 있는 친구가 대단하게 여겨집니다. 남의 집 담장을 훌쩍 뛰어넘을 수 있는, 요즘은 아파트가 됐으면 넘을 담이 별로 없습니다만 그런 친구가 대장 노릇합니다. 부모에게 거짓말하고 용돈 뭉텅 타오는 친구가 인기 만점이죠. 집에서는 모범적으로 보이는데 친구와 어울리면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악한 요소들이 친구들을 통해서 혹은 친구와 함께 아이들의 삶 속에 자리 잡아갑니다. 청소년기에 친구의 영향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물론 좋은 친구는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있죠. 하지만 악화는 양화를 구축한다는 말처럼 나쁜 영향을 행사하는 통로로 사용될 때도 많습니다. 아이들만 그렇습니까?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른들도 연약한 존재입니다. 어른들도 따돌림 받는 것을 무서워합니다. 혼자 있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근거 없는 비난에 대해서 겁을 냅니다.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살아야 되는 소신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합니다. 세대를 역류할 만한 힘이 없습니다. 우리는 소심한 겁쟁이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때문에 소심함과 무서움 때문에 죄를 짓습니다. 이런 일들이 매일의 생활 속에서 자주 일어납니다. 이것은 미묘하게 단계별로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별로인 것 같은, 별로 악하지 않은 행동을 합니다. 근데 이 악의 요구가 있는데 이것이 점차 상승이 됩니다. 바늘도둑이 소도둑 될 때까지 상승이 됩니다. 본문의 표현처럼 가만히 꿰어 그런 악행들을 하도록 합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
내 자신의 영혼과 같은 친구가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C.S. 루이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옥에 도달하는 가장 안전한 길은 한 발짝씩만 내딛는 완만한 길이다. 다시 한번 읽어줄게요. 지옥에 도달하는 가장 안전한 길은 한 발짝씩만 내딛는 완만한 길이다. 처음에는 단지 작은 유혹에 굴복할 뿐입니다. 겨우 한 발짝입니다. 경사가 완만해서 위험성도 전혀 느끼지 못합니다. 뭐 잘못했다는 생각도 별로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또 한 발자국을 내딛습니다. 또 한 발자국 내딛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양심은 조금씩 무뎌집니다. 조그만 한 발짝은 다음 조금 더 악한 행동을 위한 발판 역할을 합니다. 이것이 인간이 타락하는 방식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풍속에 그리고 사상에 물드는 것도 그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눈치챌 여유도 없이 조용히 진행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생명 같은 친구들이 그렇게 유혹할 때 담대히 그리고 정확하게 no라고 말해야 합니다. 그것은 거절해야 합니다. 끝으로 성경이 가르쳐주는 멋진 친구들의 예를 들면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아시죠? 이 네 친구는 바벨론에 잡혀가서 고기와 포도주로 자기들을 더럽히지 않기로 결심합니다. 그것은 이방 신전에 제사드린 음식 아니면 자기들의 율법에 따르면 부정한 음식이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많은 유대인 젊은이들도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러나 다른 이들이 이 네 소년처럼 한 것은 아닙니다. 그들도 동일한 유대 교육의 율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이방의 포로로 잡혀가서까지 그 율법처럼 살아야 된다는 생각이나 용기는 없었습니다. 네 젊은이는 담대함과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이런 결심을 했을 때 그들에게는 아무 권력도 없고 배경도 없었습니다. 그들의 결심에 동의하며 그들을 응원하는 유대인 젊은이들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단지 4명이었습니다. 수적으로 열세였습니다. 다른 이들의 압력도 만만치 않았을 것입니다. 외톨이처럼 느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결국 승리했습니다. 믿음의 승리라는 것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다른 이들이 인정해 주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길을 가는 것, 세대가 거절해도 하나님이 받아주시는 그 길을 가는 것, <clears throat> 수적으로 열세라 할지라도 믿음의 길이 맞다고 생각하면 그리로 가는 것, 그것이 믿음이죠. 참된 친구는 바로 그러한 결과를 함께 만들어가는 친구입니다. 이 네 소년의 우정은 기도로서 연그러졌음을 기억하십니까? 그들은 어려움이 있을 때 함께 기도함으로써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또 우상을 거절하는, 우상숭배를 거절하는 그 자리에도 이 세 젊은이는 함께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렇게 함께 승리를 했습니다.
다니엘과 세 소년을 통해서 나타나는 모습, 세대를 본받지 아니하고 승리하는 그 모습, 대제국 바벨론에서 포로 신세이지만은 믿음으로 우뚝 솟아있는 그 모습, 바로 그러한 것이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참된 친구들이 만들어가는 모습이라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 어느 곳에 있든지 거룩해야 합니다. 세속에 물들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고 있지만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의 부패를 막는 소금이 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세상과 다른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상의 흐름을 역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의 영적 변질에 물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성적 타락에 흡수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온갖 욕심을 자극하는 풍조에 무릎 꿇지 마시기 바랍니다. 도리어 경고할 수 있는 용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적극적으로 내가 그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맺고 있는 우정을 끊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러한 것이 우리의 신앙에 악영향을 미치지 못하도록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친구를 통하여 이 세대의 영향이 나에게 미치지 않도록 하십시오. 나와 생명을 같이 하는 친구가 유혹할 때도 원리는 똑같습니다. 그럴 때는 오히려 담대하게 그리고 지혜롭게 내 자신의 영혼과 같은 그 친구를 변화시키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것이 친구를 사랑하는 길입니다. 사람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이사야 2장 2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 앞에서 생활하십시오. 하나님이 내 삶의 가장 중심에 자리 잡도록 하십시오. 이를 위해서 분명한 믿음과 신념을 가지고 생활하십시오. 거룩한 삶, 이 시대를 역류할 수 있는 삶, 나와 생명을 함께하는 친구의 유혹이라도 거절하면서 하나님을 선택하는 삶, 그런 용기 있는 믿음의 삶을 선택하고 살아가는 우리 교회 모든 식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